오늘은 NCT 127의 Ay-Yo 앨범 digipack 버전을 가져왔습니다. digipack 버전 도영이고요. 제가 오늘 좀 썰을 풀자면 우연치 않게 교보문고를 갔는데 거기에 Call Me By Your Name CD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좀 더 둘러봤는데 투바투 앨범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투바투 앨범도 사고 딱 계산하려고 갔는데 앞에 손님분께서 NCT 도영 digipack 버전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NCT 지금 재고가 있는 거구나 해가지고 한번 거기서 계산대에서 이거 달라고 하고 사봤습니다. 제가 NCT 중에서는 도영을 좋아해요. 그리고 드림에서는 제노. 그 제노랑 도영 중에는 제노를 좋아합니다. 근데 이거는 127 앨범이라 제노가 없어서 그래도 도영으로 가져왔습니다. 일단 포스터는 치우고 먼저 앨범부터 까볼게요. 진짜 머리를 왜 이렇게 해줬을까요? 너무 잘생겼는데 머리가 어떻게 이렇게 M자로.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진짜 잘생겼죠? 아, 그리고 그 핫트랙스, 교보문고 핫트랙스랑 같이 하는 거라서 포카는 유타가 나왔어요. 그 특전 홀로그램 포카는 유타가 나왔어요. 근데 제가 유타는 안 모아서 제가 유타는 양도했습니다. 벌써. <laughs> 일단 뜯어볼게요. 아, 이거 로고도 같이 벗겨지는구나. 바로 치우고. 아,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네. 뭔가 여기 주근깨 있었으면 더 완벽했을 것 같아요. 그죠? 더 너드미 있게. 제가 컨셉을 몰라요. 노래만 들어봤지 컨셉을 몰라서. 네, 이거는 볼게요. 일단 도영 버전이라서 도영이겠죠? 오, 잘생겼다. 네. 근데 진짜 포스터는 진짜 지간통 해줘야지 이게 안 접혀서 예쁜데 이게 접히면 이렇게 하얗게 일어난 게 있어요. 그래서 보기 안 좋고 이걸 어떻게 펴서 쓰라는 건지. 네. 일단 구성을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Ay-Yo라고 써있는 게 되게 예뻐요. 뭔가 NCT 드림 앨범도 살짝 생각나고 귀엽다. Ay-Yo 앨범, 아니 노래 들어보셨나요? 저는 들어봤는데 나오자마자 들어봤어요. 저희 시즈니 친구가 있는데 스토리에 올렸길래 바로 봤는데 살짝 뭔가 좀 심오하더라고요. 노래가. 아니 뮤비가. 그리고 타이틀곡 뮤비는 되게 예쁘더라고요. 되게 뭔가 그냥 여행 가서 자연스럽게 찍은 거를 편집해서 노래 편집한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 일단 말 그만하고 보겠습니다. 아, 이게 키가 말한 이거 그만 달라는 그런 광고 그건가? 이거 넣지 말라고 했던 키가? 그죠? 이거 맞죠? 키가 넣지 말라고 막 했던 그 광고지 아니에요? 이거는 필요 없죠? 네, 포카는 바로 나오네요. 이거 제가 사인이 누군지 몰라서 사인 누군지 몰라요. 일단 여기다 두고 볼게요. 포토를. 오, 대박. 근데 도영은 진짜 사막여우상인 것 같아요. 진짜 완벽한 사막여우.
제가 말을 너무 못해서 힘드네요. 와, 잘생겼다. 대박. 이거 잘생겼다. 와, 이런 목걸이가 잘 어울리다니. 말도 안 돼. 와우. 제가 교보문고에 갔는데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근데 시즈니 분들 같으셨어요. 근데 그 직원분께서 여기 서 있어도 아무 소용없다고 하시면서 가라고, 어차피 그 앨범 재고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았어요. 근데 앨범 재고 있던 거는 누구였지? 도영이랑 태용이랑 마크랑 정우랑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유타랑 재현이랑 태일, 해찬, 쟈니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거 기다리는 사람이 많았어요. 근데 직원분께서 이거 아직 퀵이 안 잡혀가지고 앨범이 늦게 올 것 같다고 하면서 한 6시쯤에 올 거라고 했어요. 근데 그때 저희가 교보문고 간 게 몇 시였지? 교보문고 몇 시에 갔지? 우리? 밥 먹고 갔으니까 4시? 네, 4시였어요. 그러면 2시간 동안 거기 앞에서 기다리실 순 없으니까 다른 손님도 계시니까 다 나가시더라고요. 내 말 알아들으시겠죠? 제 말 알아들으시겠죠? 제가 말을 못해가지고. 하, 진짜. <laughs> 마크는 파란색 머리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번에 그 뮤비에서 <laughs> 태형이 아주 실험적인 머리를 해가지고 너무 충격을 먹었습니다. 제가 NCT 처음 좋아했던 멤버가 태용이고 그 다음에 마크, 그 다음에 제노, 그 다음에 도영입니다. 와, 잘생겼다. 근데 저는 이런 강렬한 컨셉 말고 그 터치 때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 터치 때 핑크색으로 입고 너무 너무 예뻤는데? 그런 컨셉 한 번 더 해주세요. 그건 NCT 127 아닌가? 네, 이제 포카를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사인을 누군지 몰라요. 누구예요? 이게 누구예요? 진짜 누군지 모르겠어. 뭔가 이 메시지에 이름 써있는 것 같아가지고 못 보겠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이게 누구지? 뭔가 큐피트 화살같이 있네요. D M D M D M E 도영? 보겠습니다. 그냥 하나, 둘, 셋. 정우예요. 정우 사인이구나. 늘 멋지게 응원해주는 우리 시즈니 잊지 않을게요. 다같이 쿨하고 힙하게 Ay-Yo. 오, 대박. 정우 사인이었구나. 정우입니다. 비니가 아주 귀엽네요. 언니가 보여줬어요. <laughs> 정우? 아, 근데 지금이랑 좀 사인이 다르네. 그쵸? 뭔가 좀 더 둥글게 바뀌었어요. 언니 봐봐. 둥글게 바뀌었지?
그러게.
그치? 아, 정우 사인이었습니다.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좀 더 날카롭게 했는데 지금은 둥글게 바뀌었네요. 이게 활이 있는 것처럼. 이게 뭐라 그러지? 이 화살 말고 활? 활 맞나? 활 있는 것처럼 바꿨네요. 정우 너무 귀엽습니다. 정우 요즘에 이번에 투피팬 해가지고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짠! 네, 도영 앨범에서 <laughs> 정우가 나왔습니다. 원래 알고 있었는데 다른 멤버가 나온다는 거. 그래도 슬프네요. 도영이 안 나와서. 그래도 정우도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빼놓겠습니다. 이거 넣고 이제 포스터 볼게요. 아, 근데 구성이 이렇게밖에 없구나. 이 뭔가 똑딱이 같은 것도 없네. 치우고 포스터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게 뒤늦게 알아차리고 영상을 뒤에 덧붙이는 건데 제가 CD를 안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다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CD 보여드릴게요. 제가 먼저 봤는데 CD가 너무 예뻐요. 제 취향이에요. 제가 빨간색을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뭐 제가 실생활에서 빨간색을 좋아하는 건 아닌데 뭔가 이런 강렬한 레드를 좋아해요. 뭔가 포인트 주는 걸 엄청 좋아해서. 짜라란. 너무 예쁘죠? 진짜 예뻐요. 진짜 그냥 딱 빨간색의 NCT 127 네 번째 앨범. 네 번째, 이게 뭐라고 읽는 거죠? 아, 네 번째 앨범 리패키지. 이렇게 있고 간단하게 tracklist가 있는데 너무 심플하고 이쁘지 않아요? 도영이 보인다. 도영이. <laughs> 너무 심플하고 예뻐서 좀 놀랐어요. 저는 검정색일 줄 알았는데 빨간색이네요. 너무 귀엽습니다. 너무 짧게 덧붙이지만 CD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저 영상 보는데 왜 CD가 없지? 여기도 혹시 투바투 앨범처럼 QR인가 했는데 딱 보니까 CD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저는 이게 붙어있는 줄 알고 못 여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딱 보니까 CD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CD를 안 찍었구나 했습니다. 아, 저 진짜 바보 같죠? 어쨌든 끝. 이게 제가 포스터는 이게 교보문고에 가면은 앞에 그냥 뭐 보안도 없이 그냥 바구니에 넣어서 앞에다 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 digipack 앨범 아니 NCT 127 앨범 샀으면 양심적으로 하나씩만 가져가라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양심이 있으니까 하나 가져왔습니다. 뜯어볼게요. 이 테이프가 있어서 칼이 어디 갔지? 칼 좀 가져올게요. 이게 상할까봐. 이게 제가 완전 지방러인데 오늘 오랜만에 서울 쪽 갔다가 오래 걸렸어요. 집에 오는데 지방러라. 그래서 막 이렇게 살짝 상했네. 이건 그냥 종이 같은데. 이게 포스터가 단체인지 아니면은 개인인지 모르겠어요. 보니까 포토북 A 버전이랑 포토북 B 버전이랑 digipack 버전 바구니가 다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digipack을 샀으니까 digipack 버전에 있는 바구니에 있는 포스터를 가져왔어요. 아, 이렇게 있구나. 네, 다행히 포스터는 상하지 않았습니다. 개인인가? 아, 단체네요. 아, 단체네. 헉, 엄청 커요. 어머. 어머. 너무 큰데? 잠깐만요. 이게 살짝 조정한 다음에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
재현 센터? 아니네. 태용이 센터구나. 진짜 커요. 여기에는 Ay-Yo가 써있습니다. 진짜 힘들어요. 너무 커서 힘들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잘생겼네요. 조금 핑크핑크한 컨셉도 해주면 좋겠습니다. 제 조금의 바람. 제가 너무 욕심이라면 너무 죄송합니다. 제 욕심이라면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모두 마쳤어요. 그래도 살짝 너무 영상이 짧아서 아쉬운데 네, 마쳤고요. 네, 끝내겠습니다. 안녕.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